지금 사이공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이공은 호치민이라고도 많이 하죠. 그런데 이제 호치민이 그 대통령 이름이래요. 동시에 왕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 그 현지 사람들은 사이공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출발합니다. 거기서 삼 일 동안 또 먹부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엣젯이 엄청 사악하다고 들었는데 에어아시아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는 에어아시아 네 시간 연착, 삼십 분 연착 이렇게 각각 한 번씩 당했죠. 두 번 이용했는데 비엔남은 어떨지, 아 비엔남이 아니죠, 비엣젯이죠. 비엣젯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가 유일하게 그 쿠알라룸푸 공항에서 맥, 그 술을 파는 집인 것 같아요. 저희 이 술 찾으려고 삼십 분 걸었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냐, 베트남 가면 어차피 더 많을 텐데 그러시는 분들 있겠지만 이거는 상징적인 거예요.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맥주 마시기. 뭐죠? 비엣젯은 그 연착을 안 하는 대신에 이륙을 안 하네요. 음, 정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에, 에어아시아랑, 에어아시아랑 비교했을 때. 결국 한 시간 늦게 왔네요. 또이또이 하네요. 음, 비 오네요. 아, 비 오면은 뭐, 뭐 하고 돌아다니지? 근데 일단 오늘은 빨래도 해야 되고 체크인하고 뭐 거기 짐도 좀 갔다가 수영도 좀 하다가 저녁쯤에 비 그치길 바래야죠. 아, 베트남 입국 심사 끝났습니다. 진짜 아니 사람이 여행을 하러 왔는데 여행하러 오자마자 오십 분 동안 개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첫인상이 별로 안 좋네요. 그 택시 그거 호객하잖아요. 그거는 그냥 그 앞만 보면서 그 소리 없는 욕설을 난무하면서 걸어가면은 알아서 이제 아, 무시당했구나 자기도 느껴서 포기하게, 포기하시더라고요. 와, 이게 여러분 이게 비엔남의 그거 퇴근길입니다. 와, 이런 거, 와, 너무 재밌다. 와, 드디어 비엔남 입성. 행복해. 와, 아니 <clears throat> 지금은 후띠우라는 뭐 해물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님들 이거 쓰시면은 돈인 거 아시죠? 이거 쓰면 돈이라고 사람들이 알려줬어요. 그래서 안 쓰겠습니다. 님들 베트, 베트남에서 저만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다 오토바이야. 근데 아까 뭔가 되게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걸어야 됩니다. 걷지 않으면 돼지 돼요. 맥주 맛있는 곳. 아니, 베트남 두 번째 이 차로 왔습니다. 여기 반새우를 시킬 건데 제 그 비주얼의 반새우는 아니지만 이, 있는 거에 감사하면서 먹겠어. 나의 아둔한 생각에서 이게 생강인 줄 알았는데 생강이 아니라 망고였단 사실. 와, 진짜 너무 신기롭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그, 네, 그 상상하시던 거랑 좀 다르죠? 저도 다른 거 알고 있었지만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오, 냄새 좋은데요, 벌써?